좋아, 아르세우스 백 레벨이다. 후후, 드디어 심판의 뭉치.
어, 대단한데? 그렇담 백 레벨 아르세우스의 힘을 한번 보자고!
와, 뭐야 이게? 아니 갑자기 배틀을 거는 게 어딨어?
내 실버디와 너의 아르세우스 어느 게 더 센지 한번 겨뤄보자고. 웃기끼.
당연히 나의 아르세우스가 훨씬 더 강하다고.
멀티 어택!
후후, 이것이 바로 너와 나의 차이다. 그런 짭퉁 심판의 뭉치론 난 이길 수 없다고.
아니, 아르세우스를 잡기 위해 만든 포켓몬이 아니었냐고!
오, 나름 공부를 많이 했지만 실버디한테 에이알 메모리라는 걸 착용 안 했나 보구만.
반쪽짜리 실버디였다니 웃기끼. 대폭발!
아이월로 방어!
아!
<laughs>
<laughs>
자, 우선 오늘 미션 바로 한번 받아봐야지. 자, 이십팔 회차 미션 지령서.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고 미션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웃기끼.
이십팔 회차 미션 지령서, 포켓몬 학교를 체험하고 담당 선생님에게 수료증을 받아라. 포켓몬 학교는 옆 동네 마을에 있습니다. 보상은 은빛 능력의 증표.
어, 우리 이제 학교 가는 거야 웃기끼?
어? 그런가 봐. 포켓몬 학교라? 상당히 궁금한데?
어우 신나 웃기끼.
근데 사루야, 너, 너는 동물이라서 이거 너무 학생 같지가 않지 않니?
아? 이럴 줄 알고 내가 이런 걸 준비했지.
아니! 사루가 갑자기 꼬꼬마 어린이가 된 것 같아.
아이 꼬꼬마 어린이들한테서 아주 핫한 인기 아이템이라고 웃기끼.
좋아 좋아. 자, 그럼 바로 한번 옆 동네 마을로 이동해보자구.
웃기끼.
Let's go! 좋아, 학교 도착이다.
와, 학교다.
이야, 이게 바로 포켓몬 학교구나.
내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많이 다르긴 한데 웃기끼.
<laughs> 너가 생각한 학교는 뭔데?
어이 막 삐까번쩍하고 막 레드카펫 쫙 깔려있고 휘황찬란한 그런 거 있잖아 웃기끼.
아니, 그럴 거면 레스토랑을 가!
여기랑 다른 거구나 웃기끼.
자, 우선 바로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입구로 들어오라 했거든?
여긴가 보다 웃기끼.
아, 여기 교무실인가 보다. 선생 포켓몬들이 있네.
우리를 뭐 보고 계셔 웃기끼.
딜리버드 선생님, 호호, 오늘 우리 포켓몬 학교를 체험하러 온 학생분들이시군요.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웃기끼.
사이와 사루 학생은 A반으로 좌측 끝에 있는 반이랍니다.
어 우리 A반이래 웃기끼.
오, 뭔가 A등급 같아서 좋은데? 어서 반으로 가서 친구들과 친해져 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어이, 새 친구들 만나려니까 갑자기 떨린다 웃기끼. 오.
A반이면은 이쪽 끝에라 했으니까 들어가 보자.
맨날 나한테만 나쁜 짓 하고 나도 좀 진화도 하고 강해져서 이런 괴롭힘에서 벗어나고 싶어.
끼끼끼끼, 휴지 던지기 꿀잼 인정. 연필 지우개도 던져버리기. 혼자서 진화도 못하고 우리 학교에서 저 녀석이 제일 약할걸.
안녕 얘들아 웃기끼.
아니 사루, 나 방금 저 뒤에 있는 녀석들이 앞에 저기 아기 포켓몬한테 뭐 던지는 거 봤는데?
어? 뭘 던졌다고?
뭔가 심한 장난을 하는 느낌이었어.
다치지 않았어, 웃기끼?
이 녀석 뭔가 자신감이 상당히 떨어진 상태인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고 보니까 뒤에 있는 포켓몬들에 비해서 진화도 못한 것 같아.
진화를 못해서 괴롭히는 거야, 웃기끼?
포켓몬들의 세계에도 왕따가 있단 말인가?
아, 나도 무리해서 왕따를 당한 적이 있는데 어, 안 좋은 추억이. 아우.
안되겠다. 이대로 지켜만 볼 순 없지. 우리가 이 녀석 육성시켜서 진화시켜주자.
좋아, 여기선 우리가 도와줄 때인 것 같아, 웃기끼. 응? 나를 수련시켜주겠다고? 뻥이지? 그렇게 말해놓고 또 날 놀리려고.
아니 이 녀석 평생 속고만 살았나? 아이 됐어. 그럼 안 키워줄 거야. 바이.
아이, 미안해 미안해. 하라는 대로 다 할 테니까 꼭 복수할 수 있게 도와줘.
어이 딥상어동, 혹독한 훈련이 될 테니까 우리만 따라오라고. 자, 그러면은 바로 딥상어동을 수련시키러 그곳으로 이동해봐야겠구만.
아니 근데 수련하러 왜 사막까지 온 거야, 웃기끼?
아, 이곳에 우리 딥상어동의 최종 진화체 한카리아스가 나오기도 하고, 거기다가 저쪽을 봐!
아니,
저건 바로 메가 한카리아스! 오늘 딥상어동의 최종 목표는 메가 진화로 각성하는 거다! 일단 진화부터 시켜야겠어. 여기 근처에 있는 적당한 톱치를 잡을 수 있겠지? 아유, 이 녀석 그래도 기술은 갖고 있네.
이거 정도는 잡아줘야 된다고.
좋아, 딥상어동! 내가 너에게 다이맥스의 힘을 보여주지. 다이드라군! 마무리! 쭈!
딥상어동, 넌 사실 대단한 녀석이었다고.
일 레벨업만 더 하면은 진화할 것 같은데? 좀 더 강한 코터스! 우와, 진짜 단단하다. 야! <laughs> 거북이 하나 못 이기다니. 네가 그러고도 상어야?
아, 안돼 안돼 안돼. 여기서 뭐라고 그러면 안 된다고. 자신감을 심어줘야 된단 말이야, 웃기끼.
아, 아, 아 알았어. 아, 아니, 너무 약해가지고 순간 화났네. 아유, 아이 둔타가 시비 걸었어. 에잇! 오! 오, 사루야! 드디어 진화한다.
딥상어동의 모습이,
좋아! 한바이트로 진화 성공!
저 자신감 넘치는 눈빛 봐와, 웃기끼.
으아, 좋아. 도끼를 품어야지. 자, 다음은 최종 진화야. 진화도 했겠다. 충분히 다 one kill 내겠지? 그렇지!
그렇지, 웃기끼.
좋아, 이번에는 아까 당했던 코터스에게 복수다!
이번엔 다르단 걸 보여주라고, 웃기끼.
자, 마무리 가자!
나이스.
이제 최종 진화까지 얼마 안 남았다고? 뚜쉬! 빠세이! 자, 이제 마지막 레벨업 성공! 나이스!
한바이트의 모습이,
와우! 최종 진화 한카리아스!
오, 좀 더 날렵해진 것 같아, 웃기끼.
그뿐만이 아니라 아까 괴롭혔던 한바이트 따위랑은 비교도 안 되는 무려 최종 진화 한카리아스는 넘사벽이라고.
복수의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군, 웃기끼.
하지만 아직 마지막 단계가 남아있지.
그게 무슨 단계이지, 웃기끼?
바로 저 뒤에 있는 메가 한카리아스를 잡아서 메가 진화까지 성공해야 된다고.
좋아, 한카리아스 마지막 시험이다, 웃기끼.
이제 이 녀석에게 도전이다!
마지막 관문이다, 웃기끼.
다이 드라군! 오! 이거 대박이군. 이겼어!
우와, <laughs> 웃기끼.
좋아! 한카리아스 나이트도 얻었고. 뭐야?
갑자기 슈퍼 한카리아스가 됐네, 웃기끼?
아니 레벨도 백 레벨이 됐어.
복수에 대한 마음이 저렇게 성장시키는 거야, 웃기끼?
뭐지, 이게 바로 잠재 파워 뭐 그런 건가?
저 모습을 보니 뭐 학교 가면 다 한주먹거리겠는데, 웃기끼?
그치. 그나저나 일오칠오 변신까지 했네. 좋았어. 그럼 사루 잘 있어.
아, 왜 불러?
빨리 따라와.
아니, 나도 같이 가야지.
우리가 왔다. 어디 갔어 한바이트 녀석들.
어, 뭐야, 얘네들 자리에 없는데, 웃기끼?
서, 설마 이 녀석들 일진 아니랄까봐 수업 땡땡이 치고 어디 도망갔네.
그럼 우리가 학교를 구석구석 한번 조사를 해볼까, 웃기끼?
설마 뭐 교무실에 있을 리는 없고. 그럼 옆에 있는 비반에 있나? 어 뭐야? 어, 어 파오리 선생. 아이고 수업 중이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실례했습니다, 웃기끼.
아니 그럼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어, 외부에 있나, 웃기끼? 학교 안에는 없는 것 같은데?
바깥을 조사해보자.
운동장 쪽엔 안 보이는데?
그니까 어디 숨은 거야 이 녀석들. 뭐야 이거 학교 뒤편?
이 녀석들 일진답게 학교 뒤편에 있는 거 아니야, 웃기끼?
어이 뭐야 깜짝이야.
어, 어, 뭐야, 여기 계셨네?
아니 뭐 갑자기 계셨네야. 어, 너 뭐해?
아니, 뭐 혼자 얘기해도 되잖아, 웃기끼.
어이 뭐야 이 녀석들은 뭘 쳐다봐?
어, 어, 죄송해요.
아이 사루가 쳐다봤어요. 지금 보니 이 녀석들 사람과 동물이잖아. 포켓몬 학교 체험이라도 하러 오셨나?
어, 어떻게 하셨어요?
사루 정신 차려. 우리한테는 슈퍼 한카리아스가 있다고.
맞아, 복수를 도와주러 왔는데 우리가 무서워하면 안 되지, 웃기끼.
맞아 맞아. 뭐? 복수를 하러 왔다고? <laughs> 아주 재미난 개그를 하는군. 한 대 맞기 전에 돌아가라. 에휴 쫄으셨네. 아유 한 무리의 대장이란 사람이 말이 길구만.
맞아, 우리 쪽 무리였으면 벌써 배틀하고도 남은 시간이었다고. 말이 너무 많아요, 웃기끼.
내가 쫄았다고? 장난스런 말을 받아주니깐 아주 무서움을 모르나 보네. 너희들 오늘 쓴맛 좀 봐야겠어. 덤벼!
우, 웃기, 웃기, 웃기.
뭐, 어 뭐야 이거? 어, 이 녀석들 안 될 것 같으니까 쪽수로 밀어붙이다니 비겁하다! 배틀은 나에게 맡겨. 이번만큼은 내가 아주 혼쭐을 내주겠어.
저 녀석의 코를 꺾어버리라고, 웃기끼.
오케이! 좋아, 가자 슈퍼 한카리아스! 너 혼자 모두를 이겨버리라고!
화끈한 복수의 시간, 웃기끼.
이게 뭐야? 한카리아스한테 웬 얼음타입 최강기인 블리자드 랜스가 있냐?
어디서 배운 기술이야, 웃기끼?
대박인데? 자, 그렇다면 한번 써줘야지. 메가진화 블리자드 랜스!
뭐야, 어디 갔어 상대방?
바로 사라졌는데 웃기끼?
와, 뭐야 이거. <laughs> 내 한카리아스 핑크색 됐어.
어, 핑크색 멋지다 웃기끼.
우와, 다음은 오이, 무섭게 생긴 불안다. 사루, 가까이 와서 좀 봐.
여기가 내 최대 한계야 웃기끼.
불안다한테 멱살 잡히기 싫나 보구나. 자, 구멍 파기. 헤이, 불안다 녀석, 너의 공격은 이미 먹히지 않다구. 뚜시. 한 번 더 구멍 파기. 빠세잉. 우와! <laughs> 뭐야, 이 한카리아스 왜 이렇게 커?
우리 거보다 너무 큰데?
질 수 없지. 역린! 뚜시.
바로 한방 컷!
다음 뭐야, 고률거니? 이 녀석 지금 보니 엄청난 리듬감으로 춤을 추고 있어. 사루, 너도 질 수 없잖아.
웃기끼!
오케이 오케이.
댄스 배틀이다!
좋아 좋아, 상대 멘탈이 흔들리고 있어. 빠세이. 나이스 사루.
우와, 뭐야?
아, 얘, 얘가 한카리아스보다 더 무섭게 생겼어.
어, 이 친구는 학교를 다 때려부실 것처럼 생겼어 웃기끼.
학교에 한 명쯤은 꼭 있는 그런 얼굴 같아. 하지만 뚜시, 나의 슈퍼 한카리아스를 이길 순 없다고. 빠세이.
Yes!
다음 뭐야? 오, <laughs> 커리 선생이랑 좀 다르지 않아? 아니, 너무 사납게 생겼어. 얘만 처치하면 끝인가? 역린!
Nice!
뚜시! 죄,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했어요. 이 녀석 감히 딥상어동을 괴롭히다니. 너희들이 그러고도 무사히 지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괴롭힐 거 다 괴롭히고 지금 와서 죄송하다니.
에? 좀 전에 메가 한카리아스 형님이 우리가 괴롭히던 왕따 딥상어동이라고?
뭐? 아직까지도 왕따 딥상어동이라고 부르는 거야? 사이 안 되겠는데 이거? 슈퍼 한카리아스 한번 보여줘야겠는걸?
이 녀석이 두시. <laughs>
힘의 차이를 알라고 웃기끼!
아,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말썽 안 부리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게요. 다행히 일진들은 말을 잘 듣고 학교에서 왕따 시키는 일 없이 모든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기로 했다. 후, 너무 힘들었어.
그러겠나 말이야 웃기.
어? 판짱! 야, 사이 사루! 선생님이 너희들 교무실로 오래. 교, 교무실로 우리를 부른 이유는 뭐지?
우리 뭐 잘못했나 웃기끼?
으, 설마 혼내시는 건 아니겠지?
아유, 혼나기 싫은데 웃기끼.
서, 선생님? 저, 저희 부르셨나요? 아, 두 분 잘 오셨습니다. 중요한 걸 말 안 했군요. 두 사람은 학교를 위해 선행 점수를 얻으셔야 해요.
아니, 저희가 그런 것까지 해야 돼요 웃기끼?
안 하셔도 됩니다만 수료증을 받으시려면 점수를 얻으셔야 할 텐데, 그리고 학생들의 깨끗한 환경을 위해 두 분이 도와주시면 학생들이랑 더 친해지지 않을까요? 말엔 좀 일리가 있는데 그냥 까놓고 보면은 심부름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뭐 선생님 말씀은 꼭 들어야 된다고 했잖아 웃기끼.
아, 맞아 맞아. A반이랑 B반의 축제 포스터를 좀 붙여주세요. 그리고 가는 김에 책장 서랍에 있는 서류를 좀 가져다 주세요. 아이, 뭐 그 정도쯤이야.
아니 뭐 이 정도면은 호다닥 해드릴 수 있죠 선생님.
A반으로 먼저 가서 포스터를 먼저 붙이자. 사루, 넌 포스터 좀 붙이고 있어.
아, 알았어.
나는 책장을 좀 뒤져봐야겠다. 여기 있나? 여긴 아니고. 어? 이쪽 책장이 있었구나. 오케이.
아이, 난 다 붙였다.
어? 어디? 야, 축제 포스터. 이번엔 B반인가?
아, B반 여긴 것 같아, 웃기기.
저 실례하겠습니다. 포스터랑 저기 책장 서랍 좀 한번 뒤져볼게요.
네, 선생님이 시키신 일이에요.
오, 이번엔 바로 찾았어. 사루, 이번엔 내가 더 빨랐다구.
아이, 아깝다. 내가 더 빨리 할 수 있었는데, 웃기기.
자, 일단 다 됐으니까 빨리 딜리버드 선생님한테 가보자. 선생님, 포스터 다 붙였고요. 여기 아까 말씀하신 서류 두 장 가져왔습니다. 빨리 오셨네요. 잠깐 봤는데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몇 가지 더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웃기기.
좋아요. 빨리빨리 알려주세요. 아까 복도 바닥을 보니 껌이 많이 붙어있더군요. 그 껌을 제거해주시고 저는 화장실에 큰 사고가 났다길래 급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이번엔 껌 떼기 시간이다.
누가 더 많이 떼기 시합이야, 웃기기.
와, 나다. 오, 여기 껌. 으. 에이, 누가 껌을 먹고 이렇게 뱉어놓은 거야.
아니, 난 벌써 두 개째나 캤다고. 아하하하.
아, 나 두 개. 일로와. 네, 내 거야. <laughs> 난 세 개나 모았지롱.
어, 나도 세 개인데?
아이, 이런, 어쩔 수 없이 동점인가?
아이, 무승부. 웃기기.
선생님, 어이, 깜짝이야, 뭐야. 선생님, 으악! 큰일입니다. 화장실에 오물폭탄이 터져서 난리예요. 빨리 청소하지 않으면 학생들이 사용할 수 없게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어쩔 수 없네요. 청소부라도 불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와 사루 학생이 화장실 청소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저희가 이런 걸 치워야 된다고요, 웃기기?
아니, 저희는 청소부 업체가 아니라고요.
어, 냄새. 아, 어.
어이, 저 뭐야, 이게 다 오물이야?
아니, 너도 같이 하자. 같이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웃기기.
에이, 하기 싫은데. 그래, 둘이서 빨리 그냥 치워버리자.
이야, 아, 아, 밟았어.
어어! <laughs> 똥 밟았대요.
아.
똥 밟았대요. 에휴, 이런 건 이렇게 딱 걸레로 닦아주면 되지. 으.
아니, 걸레 있었으면서 나한테 왜 안 주는 거냐고, 웃기게.
어? 아까 딜리버드 선생님이 주셨는데?
아니, 선생님, 저는 아, 아우, 아우, 냄새.
잠깐만, 설마 변기는 이 뭐야 이거?
아, 이건 안 돼. 이건 못해. 아, 이건 못하겠어, 웃기기.
우와, 사, 사루야, 이건 진짜 네가 해야 돼.
아, 아우, 어째서 이유를 말해봐, 웃기기.
딜리버드 선생님이 걸레는 나한테 주셨으니까 내가 땅을 닦으라는 거잖아.
아, 아우, 여기 대걸레 있다. 아, 이걸로 치워야 된단 말이야.
자, 이거 한번 써봐.
어, 어, 살 것 같아. 냄새는 안 나.
너가 그러면은 변기 청소 좀 해줘.
아, 하기 싫은데. 아, 일단 여기 좀. 아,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거 다 떼줄게 내가.
어, 여기 깨끗해졌다.
오, 정말로 깨끗해졌네. 아이, 빨리빨리 청소해.
아, 아, 하고 있다고, 웃기기.
아유, 이렇게 오물이 많아. 아유.
범인 잡히면 용서 안 할 거야, 웃기기.
<laughs> 사루야, 다 했어?
어, 다 했어. 어이 뭐야? 어, 잠깐만. 누가 내 가방에?
<laughs>
아, 우와, 내 가방 안돼.
아, 손에 오물 들고 있어. 우에.
<laughs>
오늘 사이 사루 학생 덕분에 학교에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약속한 대로 수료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수료증 받는다.
야호! 다음에도 생각나면 우리 포켓몬 학교에 놀러오세요. 여기 와서 한 거라고는 온갖 잡일밖에 없다고.
포켓몬 복수도 시켜주고 했지만 잡일은 싫어요.
싫어요! 도망가!
도망가! 오, 어, 드디어 집이다, 웃기기.
그럼 수료증을 나눠 가져볼까? 자, 여기.
어, 배지 받는 거랑은 또 다른 기쁨인걸, 웃기기.
그리고 오늘 보상도 자, 은빛 능력의 증표.
은빛도 예쁜걸, 웃기기. 착용. 어!
오, 좋구만 좋구만. 그러면은 남은 내 걸로 배지 보관함에 넣어놓자.
어, 좋은 생각이야, 웃기기.
좋아, 간다! 오호!
우후, 웃기기.
좋아, 오늘 포켓몬 학교 아주 재밌었어.
맞아, 좋은 경험이었어, 웃기기.
그럼 한 번 더 갔다 와.
아니 싫어! 두 번은 싫다고.
나도 싫어!